안녕하십니까, 이정용 관장.
제자 문재근입니다.
자, 오늘은 21페이지에 있는 암바에서 오모플라타로 전향하는 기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기본적으로 암바. 자, 하나, 둘, 셋, 넷. 그쵸? 암바. 근데 상대편 이 팔을 빼면서 나를 이렇게 돌리면서 사이드로 오게 패스하게끔 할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방어하기 위해서는 팔이 빠졌을 때, 빠질 때 상대편 팔을 반대쪽 받아 잡아주시면서 상대편 띠 있는 부분을 확실하게 잡아주셔야 돼요. 띠나 바지도 괜찮습니다. 그리고 상대편이 고개를 이쪽으로 돌릴 수 없게끔 다리로 확실하게 다리를 얼굴을 밀어주셔야 돼요. 그리고 잡은 쪽을 당기면서 내 몸을 틀어주시면 훨씬 더 편할 거예요. 그리고 반대 밀었던 다리를 땅에 짚으면서 엉덩이 확실하게 하나, 둘, 다리는 눌러주시면서 밀어주시면 훨씬 더 좋을 겁니다. 그리고 허리를 들어서 상대편 옆구리 잡아주시면서 마무리를 져주시면 되는데, <coughs> 저번에 나왔던 오모플라타 베리에이션에서 상대편 드는 거는 다른 종류로 해서 많이 사용하셔도 괜찮습니다. 자, 빠른 동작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. <coughs> 자, 이렇게 마무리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항상 즐겁고 재밌게 신나게 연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